국제시장에서 신나는 축제가 열렸습니다. 최근 경기 침체로 어려움을 겪는 시장 상인들이 직접 거리에 나와 손님들을 맞이했는데요. 풍성한 이벤트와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에 모두의 시선이 집중됐습니다. 상인들과 부산 시민 그리고 관광객들이 하나 된 국제시장 도떼기 페스타 현장으로 떠나봅니다. 부산 최대의 전통시장 국제시장. 처음 형성됐을 무렵의 이름은 도떼기 시장이었다고 하죠. 오늘 이곳에서 특별한 행사가 열립니다.
네, 이번 국제시장 도떼기 페스타는 일회성 사업이고요. 저희가 이번에 국제시장 그리고 만물의 거리 그리고 아리랑 거리까지 전체를 아우르는 판매 촉진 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도떼기 시장이라는 말이 우리 국제시장을 하는, 지칭하는 말이었는데요. 도떼기 시장이라는 것은 사람들이 많이 찾는 좀 무질서한 시장이라는 뜻입니다. 근데 국제시장이 예전에는 그렇게 사람들이 많이 붐볐었지만 현재는 또 이제 상권의 변화로 인해서 이렇게 좀 상권이 좀 많이 쇠퇴하게 되었습니다. 저희는 그때 그 영광을 찾아보고자 이렇게 행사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골목마다 다양한 상점이 줄지어 서 있는데요. 무더운 날씨 속에서도 많은 분들이 축제에 참여했습니다. 축제를 제대로 누리기 위해선 먼저 할인 쿠폰부터 받으셔야 합니다.
어, 천장 있는 곳 안쪽에 국제시장에서 쓰실 수 있고요. 이거 만 오천 원 쓰시면 오천 원 할인되는 거고 이제 인장, 인당 두 장씩 드리는데 삼만 원 쓰시면은 만 원 할인되는 거예요. 여기 성함이랑 전화번호랑 서명 해주시면은 두 장씩 드리고 있거든요.
와, 삼만 원을 쓰면 삼십 퍼센트 넘게 할인된다는 거잖아요.
우리 사회들 일상용품 시장에. 그잖아요. 우리가 나는 국제시장에 뭐 살 건 없는데 다니다 보면 쓸 게 있잖아요. 이거, 이것도 샀어요. 요 밑에서.
경기 침체로 어려움을 겪는 시장 상인들의 매출은 늘리고 또 지역 경제 활성화를 위해 마련된 도떼기 페스타. 사람들이 시장 곳곳을 다닐 수 있도록 스탬프 투어도 진행했습니다.
국제시장 구석구석을 찾기 위해서 손님들을 쇼핑 겸 뭐 물건이 뭐가 어디에 있다는 그걸 설명하기 위해서 이 행사를 했는데, 여기부터 일공구, 이공구, 삼공구, 사공구, 오공구 이런 식으로 다 군데군데마다 이리 점포를 선정해 가지고 이리 해놨습니다.
마치 미로처럼 복잡한 국제시장. 공예품부터 주방기구, 침구류, 가전제품, 기계공구 등 점포수가 모두 육백오십여 개에 이르는데요. 스탬프 투어는 시장 곳곳을 찬찬히 둘러볼 수 있게 하는 프로그램으로 도장을 다 찍으면 경품 추첨의 기회를 줍니다.
감사합니다. 원래 전통시장 같은 데 안 와봤었는데 이런 기회로 한번 오게 되니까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크고 좋은 것들이 많은 것 같아요.
스탬프를 다 받은 참가자들은 경품을 뽑을 수 있는데요. 부산시 캐릭터인 부기와 신협의 돼지 캐릭터가 합쳐진 귀여운 인형도 선물 받을 수 있습니다.
어, 귀엽다.
와.
지금 다소 좀 침체되어 있는 우리 그 시장 상권을 조금이나 좀 살리기 위해서 지금 이런 행사를 하게 됐거든요. 그래서 아마 우리 많은 부산 시민들이 많이 좀 참여해 주셔서 또 그 국시장에 또 상권에 좀 많이 좀 도움이 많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경제 호황기를 거쳐 대형마트가 등장하면서 예전의 영광만큼은 아니지만 각 공구별로 취급 상품을 전문화하면서 여전히 부산의 대표 도매시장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랫동안 일해온 상인들은 시장의 역할이 쇠퇴해가는 것이 안타깝기만 하다는데요.
제가 팔십육 년도부터 나왔을 때, 그러니까 그때부터 새벽 여섯 시에 나가 저녁 아홉 시에 들어갔어요. 그때가 제일 좋았다가 시대가 갈수록 변하다 보니까 온라인이 생기고 이럴 때부터 침체가 되는 거죠. 모든 품목이. 사실은 오늘은, 그리고 어제까지만 해도 외국 손님이 상당히 많이 왔어요. 그런데 오늘 약간 침체, 내일 되면 또 많이 오겠지요. 지금 현재는 그렇고 조금이나마 국제시장이 어쨌든 좀 잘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한낮이 지나고 서너 시가 되자 사람들이 모여들기 시작합니다. 국제시장 이삼공구와 만물의 거리 사이길, 이 층에 자리한 숨은 가게들이 직접 거리에 나와 좌판을 펼쳤습니다. 손님들의 시선을 사로잡는 다양한 물품들. 국제시장에서 구할 수 없는 물건은 어디에서도 구할 수 없다라는 말이 있을 정도라죠. 손님들은 이 층까지 힘겹게 오르지 않아 좋고 상인들은 시장의 활력을 느낄 수 있어 일석이조입니다.
이 층보다는 아무래도 조금 낫겠죠. 앞으로 종종 이런 행사가 자주 이렇게 진행이 이렇게 되었으면 참 좋겠다고 생각을 하는데 모르죠. 어떻게 뭐 진행이 이렇게 될지는 확실하게.
한편에선 키다리 삐에로가 등장해 눈길을 끌었는데요.
커다란 삐에로에 아이들의 시선이 집중됐습니다.
아, 아이들에겐 삐에로 아저씨 최고죠. 풍선 선물까지도 받았네요.
시댁이 부산에 있어가지고 오랜만에 왔다가 어, 사실 예전에도 와보긴 했었어가지고 근데 더 조금 깔끔하고 많이 정리돼 있는 식으로 많이 바뀐 것 같아서 아이들하고 오기에도 거리도 좀 깨끗해지고 넓어서 좋은 것 같아요.
이제 본격적으로 쇼핑에 나서봅니다. 참새가 방앗간을 못 지나치듯 장난감 가게를 그냥 지나치지 못하는 아이들.
이야, 이거
어떤 게 좋을까 저마다 고민이 깊어집니다.
어.
아이들 눈 돌아가죠.
아, 웃긴다. 어, 카봇이야. 그치? 형아가 잘 보니까 좋아서 발견했구나.
축제 현장을 누비다 보니 어느덧 출출해지셨다고요? 그렇다면 푸드트럭으로 가보는 건 어떨까요?
와, 축제에 먹거리 빠지면 안 되죠.
어우, 그럼요. 하이라이트죠, 하이라이트죠.
이곳에선 숯불에 구운 꼬치부터 초밥, 떡볶이 등 입맛 따라 골라 먹을 수 있습니다. 이곳에서도 특히 줄이 길게 늘어선 곳이 있는데요. 바로 한 요리 프로그램에 출연해 화제가 된 고승민 셰프의 쿡쇼 현장. 멋진 셰프가 직접 만든 음식을 모두가 시식해 볼 수 있습니다.
어? 저게 뭐죠? 치킨인 것 같기도 하고요.
어, 치킨.
네, 오늘은 제가 마산 출신이기도 하고요. 어, 바로 앞에 자갈치 시장에서 흔히 구할 수 있는 어, 아구 활용해서 어, 된장에 가볍게 절여가지고 저희 구이로 저희 준비했습니다. 어, 잘 어울리는 꽈리고추를 또 살짝 빠르게 볶아서 어, 불향을 좀 냈고요. 그다음 위에는 이제 가쓰오부시로 향을 조금 더했습니다.
와.
아, 맛있을 것 같아요.
어우.
신선한 아귀를 이용해 특별한 요리를 만들어냈는데요. 얼핏 보면 치킨 같지만 그 맛은 생각했던 것과는 다르다고 합니다.
아귀구이.
어. 아, 저는 짐작도 안 돼요.
어, 저도요.
어른들은 물론이고 아이들도 잘 먹더라고요.
좋습니다. 그냥.
어떤 점이요?
아, 시장도 있고 순대시장도 있고 좋아요.
지금 먹은 거 맛은 어때요?
맛있어요.
어, 되게 볼거리도 많고, 어, 되게 시장 오니까 사람들도 많아가지고 사람 보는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 종류도 많고 다양하고 물건들도 많고.
축제에 노래가 빠질 수 없죠. 트로트 가수 김혜진 씨의 무대입니다.
많은 공연을 해봤지만 국제시장에서 공연하는 건 처음이거든요. 어, 좀 떨리기도 하고 좀 새롭기도 하고 또 좋은 추억 만들어 갈 것 같아서 기대가 됩니다.
아, 어머님들 좋아하시네요.
아, 이거 시장 분위기하고 너무 잘 어울려요.
네.
아, 도태를 이렇게 먹으면서 볼 수도 있네요.
네.
예, 그래 음식도 맛있고 맛있고 예, 예, 자주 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분 좋지? 기분 좋아. 어떤 점이 좋으십니까? 뭐 모든 것이 보여 다 좋네. 가수도 이렇게 더 좋아.
시간이 흐를수록 축제 분위기는 더욱 무르익어 갑니다.
잘하십니다.
구성진 트로트 가락에 어깨춤이 절로 나온다는 사람들.
<laughs> 아, 저 설정 아니죠? 너무 재밌네요. 야, 그냥 시장이, 그쵸? 한순간에 무대로 바뀌었어요.
도떼기 페스타 하면은 평소보다는 아무래도 좀 손님들이 많이 늘어났고 어제보다는 또 어제는 처음 시작이고 오늘은 좀 더 많이 늘어났습니다, 사실은. 근데 내일은 또 더 많이 늘어나겠지, 앞으로 이제. 예, 많이 나고 됐다 아닙니까? 행사들이, 행사가 많이 없었습니다. 없었는데 앞으로 도떼기장 페스타 이걸 하는 바람에 이제 앞으로 먹거리도 좀 더 창출되고, 예? 그다음에 아무래도 손님들이 우리가 즐기고 먹거리가 있는 분야에서 손님이 많이 끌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걸 우리가 앞으로 좀 더 축제를 많이 열어갖고 시장이 활성화될 수 있도록 앞으로 시나 구나 이거를 잘 추진해 갖고 좀 열어줬으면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실은 오늘 같은 경우에는 팔월이 말 아닙니까? 굉장히 더운 날씨에도 사람들이 많이 몰려오더라고요. 그래도 예, 축제를 한다 하니까. 근데 앞으로 조금 선선한 뭐 가을 축제도 있으니까 그때 한 번 더 여러 가지로 축제를 나눠줬으면 좋지 않나 그런 예산을 듭니다.
자, 국제시장 화이팅! 시장하면 국제시장 화이팅!
그때 그 시절, 배고픈 시절을 버티고 내일을 꿈꾸게 했던 이곳. 도떼기 시장으로 불렸던 국제시장으로 다시 사람들이 모여듭니다.
저렴한 가격에 다양한 물품들, 여기에 상인들의 정까지 덤으로 얹어드리니 여러분 국제시장에 자주 놀러오세요. 네, 국제시장 도떼기 페스타 현장 함께 보고 오셨는데요. 두 분 어떠셨나요?
중간에 가수가 노래 부를 때 시장 그 바닥에 예, 오토바이도 지나가고 뭐 카트도 지나가고 유모차 또 아이 손을 잡은 할머니.
네.
그러니까 이게 시장의 모습이고요.
네. 맞아요.
우리가 살고 있는 그렇죠. 국제시장은 사실 부산 사람들에게 또 대한민국에서 단순한 시장 그 이상의 의미를 갖는 곳이죠. 우리 피란민들의 삶과 또 치열했던 그 애환이 담겨 있고 어, 그대로 흘러가는 곳, 역사 그 자체요.
음. 네.
또 수많은 역경과 고난을 이겨낸 우리 아버지와 어머님들이 계셨고 계셨던 곳이기도 합니다. 요즘은 뭐 대형마트나 온라인 쇼핑 때문에 시장을 덜 찾는다고는 하지만 국제시장 그래도 가보면 아, 이게 시장이구나 싶을 거예요.
네. 사람 사는 냄새가 날 것 같아요.
예. 그럼요, 그럼요.
저도 국제시장 가봤었거든요.
예. 음, 네, 네.
근데 정말 미로처럼 골목도 많고 상점도 어찌나 많은지 내가 여기 갔었나 이렇게 헷갈리더라고요.
음.
그 정도로 상점이 정말 많았어요.
<laughs> 여러 번 가야 돼요.
예.
예.
근데 아까 이제 백구부터 오공구, 육공구까지 있다고 하셨는데 어, 지도 같은 걸 좀 참고해서 다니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음. 네.
네, 지난 주말 아주 무더운 날씨였음에도 많은 분들이 페스타 현장을 다녀갔다고 하는데요. 할인 쿠폰으로 저렴하게 물건도 구입하고요. 또 맛있는 음식과 흥겨운 공연으로 축제 분위기를 제대로 만끽했다고 합니다. 특히 최근에 이 국제시장은 외국인 관광객들에게도 인기가 많은데요. 지난해 부산을 찾은 외국인 관광객 오백만여 명이 가장 많이 찾은 곳이 바로 이 자갈치
오.
음.
국제시장이었다고 합니다.
자, 국제시장이 다시 활력을 찾아서 국제시장만의 저력을 다시 한번 보여주길 바라보겠습니다.
네, 생생투데이 사람과 세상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